여기는 어, 고대 로마의 이제 원형, 아, 원형 경기장 아니고 그냥 경기장. 지금 보이고 있는 이 경기장의 여기 빨간색 부분에 해당하는 게 지금 여기 관중석이에요. 어, 그리고 이 위에는 어, 지금 자라, 자라가 있는데 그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옷가게 자라가 맞습니다. 어, 솔직히 어, 그 소피아 갔을 때 어, 지하 지하 묘지 거기서 이제 환풍 시설이 되게 많이 필요해 보였었거든요. 다 모든 게 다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졌어야 했고, 그래서 보면은 여기 저기에 다 스테인리스가 엄청 많아요. 아, 스테인리스가 뭐냐면 이제 환풍 환풍 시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상가를 하나 지어서 어차피 상가도 환풍 시설 필요하니까 그래서 그냥 겸사겸사 같이 하자고 어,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뭐 좀 특별한 거는 음, 이제 로마 시대 수로, 수로 여기가 또 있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면은 근데 아마 로마, 그러니까 이탈리 로마 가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저기 보이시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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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로고, 그리고 좀 수로가 좀 커요. 제가 저번에 소피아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그리고 한 원래 어 이거 원래 딱 이 정도 사이즈였는데 어, 이 정도 사이즈였는데 여기서는 확실히 어, 한 두 배는 큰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이렇게 쫙 있고 여기는 뭐 터널 같은 거 있고 여기로 막 이제 지나가고 막 그랬겠죠? 바닥에 이거 뭐가 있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어, 이거 다 하고 그리고 이 위에가 자라. 이거 에스컬레이터입니다. 그럼 안녕.